1973년도 4월 깜짝 놀랄만한 뉴스가 떴습니다. 아마 연세 있으신 분들은 기억할 거예요. 윤필용 반역 사건이었습니다. 윤필용 장군은 자신의 상관이고 자신의 지도자고 당시 대통령이었던 박정희를 사석에서 부하들을 모아놓고 강도 있게 비판을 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말이야, 사람을 잘못 쓰고 있어. 이 박정희 측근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 내가 차기 군부 정권에서 주역이 될 것이다. 나한테 충성하라. 이런 말이 절대로 충성하는 부하들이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 귀에 안 들어갑니다. 그럴까요? 들어간 거예요. 즉각 이 배신자를 체포하라. 체포했고 결국 징역을 살다가 이 그룹부터 완전히 숙청된 것입니다. 정치의 세계에서 배신자로 낙인이 찍히면 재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인간관계가 그래요. 여러분들이 회사에 출근할 때 저 친구는 말이야 누구 부장 밑에 있을 때 배신했고 누구 부장 밑에 똑같이 배신하더라고 조심해 당신. 그러면 조직에서 소외되고 배제되지 않겠습니까? 배신은 두 가지예요. 첫째로 사람에 대한 배신이 있고요. 두 번째로 진리에 대한 배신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람을 따를 것이냐 진리를 따르는 것이냐 하는 문제가 생기면 최우선적으로 우리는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을 따릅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 관계에 오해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기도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배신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본래 큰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두 인물을 뽑으라 보면 기업을 이끌어가는 총수는 첫째로 인사 담당 이사를 중시해요. 왜? 사람이 장기적으로 10년, 20년 이 기업을 살릴 수 있고 죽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로 자금 담당 이사를 중시합니다. 왜 그렇죠? 수천억의 자금을 요리를 하면서 이 총수가 모를 것 같으니까 100억은 빼서 내 통장에 넣어놓고 10억은 빼서 야, 너 가져라 하기 시작하면 기업이 망하지 않겠습니까? 수천억의 자금을 요리를 하면서 이 자금이 날마다 결제해야 될 규모가 있고 단기 차입금이 있고 장기 차입금이 있고 갚아야 되는데 셈본이 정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자금 담당 이사로 세워놓은 거예요. 돈궤를 맡겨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유다가 머리가 좋았습니다. 셈본이 밝았습니다. 12제자 70문도, 그리고 회중이 모이면 3만 명, 5만 명이 모일 때 저들을 때로 먹여야 되고 저들에게 때로 간식을 줘야 되고 할 때마다 유다가 돈을 계산하는데 아주 정확했습니다. 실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예수님이 바리새파 지도자들에게 팔려갈 때 누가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까? 누가 예수님의 위치를 알려줬습니까? 예수님이 가장 신뢰했던 유다였습니다. 아예 은전 몇 푼 받고 예수님을 적의 세력에 팔아넘겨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가장 신뢰했던 11명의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예수님이 잡혔습니다. 신문당했습니다. 매질을 당했습니다. 밤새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먼 팔치에서 그 예수님을 지켜보며 눈물을 짓고 있을 때 한 여종이 묻습니다. 당신도 저 예수와 함께 있었지? 아니야. 나는 그가 누군지 알지 못해. 당신 갈릴리 사람 맞잖아. 예수와 함께 있었던 게 분명해요. 아니다. 당신 예수 도당이잖아. 아닌데? 난 그 사람을 전혀 알지 못한다니까. 이렇게 가장 사랑했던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죽음을 뚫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 세 번째 나타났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14절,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몇 번째로? 세 번째로. 예수님을 베드로가 몇 번 부인했습니까? 세 번 부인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배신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째 만나면서 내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는데 내가 오늘 또 세 번째 예수님을 만나는구나, 가슴 저리며 배신자의 고통을 곱씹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사건이 어디에서 진행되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먼저 첫 번째 나타나셨을 때 너희가 갈릴리 가서 기다려라. 내가 갈릴리에서 너희를 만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갈릴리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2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었다. 그러면 이게 몇 명입니까? 첫째로 베드로, 두 번째로 도마, 세 번째로 나다나엘, 네 번째로 세베대의 아들들 누구예요? 요한과 야고보, 그리고 이름이 밝혀지지 않는 두 제자, 7명이 함께 갈릴리 호숫가에 있을 때 그때에 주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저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예수님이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시잖아요. 무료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너만 갈래? 우리도 같이 가자 해서 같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 거예요. 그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학자들은 말합니다. 베드로가 타락해서 사명을 버리고 완전히 옛 생활로 돌아간 것을 말한다. 베드로가 영적으로 병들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갈릴리 가서 기다리라고 하니 열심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7명은 황소 같은 장정 아닙니까? 그리고 지난 3년 동안 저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가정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전도활동만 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고향 땅에 들어왔을 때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지 않겠어요? 장정 같은 7명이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책임감 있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아서 너희들을 먹여주겠다. 아니다, 우리도 모두 같이 가다 해가지고 물고기를 잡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습니다만 과거 신앙생활 하다 보면 1970년대, 80년대 대한민국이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그때 가족들은 모두 생활 전선에서 치열하게 살아갔습니다. 아들, 딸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면서 학비를 벌기 위해서 알바를 하고 열심히 생활전선에서 손가락 빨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가장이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고 저렇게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일을 착파하고 교회 주변을 뱅뱅 맴도는 남성들이 있었습니다. 성경 공부도 하고 기도회도 하고 교제도 하고 놀기도 하고 다 좋지요. 그런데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손가락 빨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7명의 제자들이 우리가 그동안에 전도활동하느라고 가족들을 먹여 살리지 못했으니 물고기를 잡아서 먹여 살리자. 우리가 7개의 입이 있으니 열심히 벌어서 먹고 살자. 그것을 우리가 비판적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7명의 장정들이 밤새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 이상하지요? 서해안, 남해안, 동해안에서 어선을 가지고 물고기 잡을 때 보면 불을 밝히고 밤새 많이 잡아요. 만선이 되기도 하고. 근데 그날 따라서 밤새 물고기를 잡았는데 날이 동이 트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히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때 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습니다. 던지자마자 꽉 찬 물고기가 들 수도 없을 만큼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요한이라고 표현하네요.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따라해 볼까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요한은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은 나를 엄청 사랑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를 생각하면 언제든지 나를 엄청 사랑한다는 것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어요. 우리 아버지를 생각하면 가끔 조금씩 의심했어요. 야, 잘못하면 어떻게 눈물 쏙 빼게 혼내랄까. 예. 요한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이 최선을 다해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건에 대해서, 사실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의 사랑받는 그가 정신이 팍딱 든 거예요. 아니, 저 음성이 누구의 음성인가? 배 오른편에 던지라 했을 때 만선의 이 축복의 물고기가 누구의 음성인가? 주님의 음성이다. 주님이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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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베드로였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처절하게 고통당할 때 내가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습니까? 내가 배신자잖아요. 진짜 배신자잖아요. 나는 인간도 아니잖아요. 내가 어떻게 배신자의 몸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뵐 수가 있겠습니까? 그때 그가 갑자기 엉뚱한 행동을 해요. 어떻게 엉뚱한 행동을 합니까? 7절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그냥 갑자기 겉옷을 들쳐업고 바닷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내가 양심이 있지. 더 이상 어떻게 고개를 쳐들고 예수님의 얼굴을 보냐? 근데 이런 사람일수록 바닷속에 들어가면 오래 있다가 죽어버립니까? 반드시 기어 나와요. 기어 나왔어요. 너무너무 추웠어요. 오들오들 떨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따뜻하게 숯불을 피우시고 떡을 맛있게 구워놓고 물고기를 구수하게 구워놓고서 베드로야, 아침이다, 먹거라. 아침 조식에 배신자 베드로를 초청을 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아침에 차려주신 이 아침의 만찬, 이 아침의 식탁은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이 식탁에서 먹는 베드로의 뒤통수를 향해 야, 이 녀석아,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지? 네가 인간이냐? 이 녀석아? 단 한마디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사랑의 은혜를 담은 눈길로 베드로를 사랑해 주셨고 먹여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배신하고 베드로가 실패한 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죠. 중대한 범죄죠. 심각한 실수죠. 그런데 주님은 심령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잊었다. 내가 다 용서한다. 과거를 십자가에 묻으라. 과거의 실패를 다시는 기억하지 말라. 과거를 딛고 일어서라. 그리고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잡은 153마리의 물고기를 가져와라. 그때 누가 늑달같이 달려갑니까? 7명의 제자 중에서 회의가 많았던 도마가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사상가였던 나다나엘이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만선의 그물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실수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배신할 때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눈물을 흘리십니다. 주님은 돌아오라 외치십니다. 돌아오면 주님은 따뜻한 식탁에 만찬을 차려주십니다. 과거를 십자가에 묻어버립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과거의 실패를 딛고 미래를 향해서 전진할 것을 눈빛으로 말씀으로 격려해 주십니다. 오해령 작가를 기억하시나요? 그분은 41년생입니다. 아버지가 연세대학교 유명한 영문과 교수였습니다.
그의 딸이었던 이 오혜령 씨도 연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화여고 교사할 때에 성야라는 희곡을 발표하면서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는 유명한 희곡 작가가 되었습니다. 배우가 되었습니다. 방송인이 되었습니다. 수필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는 인기 절정의 유명 인사가 된 것입니다. 그가 미션 스쿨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았어요. 성경을 알았습니다. 기독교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내 실력으로, 내 능력으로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승승장구하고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따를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가 37살 되었을 때 1978년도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청천벽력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위암, 십이지장암, 림프암, 암 말기 환자로 판명이 된 것입니다. 그 화려했던 창작생활, 사회활동을 중단했습니다. 복수의 물이 차올랐습니다. 의사가 포기했습니다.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하룻밤이 지나면 달력에서 가위표를 합니다. 89일. 하룻밤이 지나면 또 가위표를 합니다. 80일. 죽음을 기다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물만 먹어도 토했습니다. 혈변을 계속 쏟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에게 매 주일이 되면 꽃을 배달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주일인데 백합송이 50송이가 온 거예요. 그리고 밑에 한 글귀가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따라해 볼까요? 결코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꽃 무덩이에 얼굴을 파묻었습니다. 정신이 몽롱했습니다. 어디선가 누군가가 자신의 목동미를 움켜쥐는 듯 했습니다. 방바닥에 대굴대굴 굴러떨어졌습니다. 아, 예수님이 만지셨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이 오만의 현장에, 이 교만의 현장에, 이 실패 현장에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그때 자신이 얼마나 교만하고 오만한 존재인 걸 알았습니다. 주님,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왜 죽음의 한복판까지 따라오십니까? 내가 주님을 외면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인생의 실패와 인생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눈물 콧물 쏟으면서 수십 개의 양초가 다 녹아내리기까지 회개하고 또 회개를 했습니다. 병상에서 그는 6개월을 버텨냈습니다. 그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기도했고 찬양했고 혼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온몸에 오한이 덮친 것입니다. 아, 이렇게 죽는구나. 죽음을 예감합니다. 그래서 너무 춥기 때문에 모든 이불을 끌어당겼습니다. 그때 불덩이가 떨어졌습니다. 겨드랑이에 임파선 암덩이가 사라졌습니다. 어깨 위에 복숭아씨 멍울들이 사라졌습니다. 남산만한 배의 복수가 꺼졌습니다.
아, 살아계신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두 번째로 내 인생을 찾아오셨구나. 병원에 갔는데 이것은 도무지 해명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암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이 된 것입니다. 그날 이 오혜령 여사는 결심을 합니다. 주님, 제가 세속의 세계에서 완전히 글 쓰던 것을 멈추겠습니다. 세속의 세계에서 완전히 활동하는 배우로서, 방송인으로서, 희곡 작가로서 제가 멈추겠습니다. 제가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는 경기도 작은 마을에 들어가서 평화의 집을 짓고 버림받은 노인들을 돌보면서 버림받은 청소년을 돌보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을 돕고 9시간을 하루에 기도에 몰두하는 시간을 살았습니다. 오늘 오혜령 씨는 84세에 주님 앞에 여전히 기도에 집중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가 당시 이런 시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당신 없는 생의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가 잡히기를 바랐던 지난 날들은 죽음의 시간이었습니다. 오 주님, 이제 당신께서 그물을 채워 주옵소서. 그러면 저는 비로소 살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자리에서 서 계신 부활의 주님, 당신 없이 한평생 수고해봐야 우리의 인생은 빈 그물이옵니다. 비록 저 인생의 가장자리에 서 계신 당신을 지금 당장 알아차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저희의 계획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당신께 대한 신뢰 속에서 새로 시작하려는 각오가 설 때 저희 행위의 방향과 성취가 부여됩니다. 당신은 가장자리에 계시지만 늘 저희에게 그물을 이렇게 혹은 저렇게 던지라 분부하고 계시기 때문이옵니다. 날마다 호숫가에 저희를 기다리시는 당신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실패한 베드로에게 성찬의 식탁을 차려주실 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첫째로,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라. 과거를 잊으라. 십자가에 과거의 실패를 다 묻어라. 묻고 오늘 아침 맛있는 식사를 하라. 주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주께서 사랑의 식탁을 베풀어 주실 때, 두 번째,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무엇을 기대하실까요? 처음 주님이 나타났을 때 베드로는 주님인 줄을 몰랐어요. 친구 요한이 주님이시다, 진짜 주님이시다. Be Kyrios, ho Kyrios estin. 진짜 주님이시다. 정령 주님이시다. 진짜 주님이 나타나셨다. 부활의 주님이시다. 이 외침 앞에 그는 도무지 얼굴을 들 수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호숫가에 뛰어든 것입니다.
그가 호숫가에서 기어 나왔을 때 우리 주님은 식탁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 주님은 나의 실수를 온전히 용서해 주셨구나. 내 삶 속에 현존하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믿고 살아라. 그 주님을 바라보고 맛있게 음식을 먹어라. 주께서 기대하시는구나. 그는 용기 백배하였습니다. 그는 일어섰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식탁의 잔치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45년 전 모나미 볼펜 회사가 도산 위기에 빠졌습니다. 원래 기업이라는 것이 이 볼펜이 얼마나 간단합니까? 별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이런 회사를 하면 경쟁 업체들이 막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사를 하더라도 남이 갖지 않는 기술, 이 특출한 기술을 가지고 해야 쉽게 경쟁자가 생기지가 않는데 여기저기 경쟁자가 많이 생기니까 어떡하노? 기업 망하면 직원들 수백 명 뭐 먹고 사노? 그래서 송삼석 회장이 산에 올라가서 산기도를 시작을 한 것입니다. 한참 기도하다 보니까 죄가 생각이 나요. 주일날 그 사업한다고 치고 이 관계된 거래업체 사장들과 골프 치고 돌아다니라고 주일을 제대로 못 지켰어요. 주님, 제가 살려만 주시면, 이 회사를 일으켜만 주시면 제가 교회 일에만 무엇이든지 주일을 다 하겠습니다. 기도를 한참 하다 보니까, 아니 사업을 할 때는 왜 이렇게 돈이 많이 필요해 그냥. 이렇게 입체하고 저렇게 입체하고 그냥 소득이 생겨도 그냥 십일조도 안 하고, 하나님 내가 살려만 주시면 하나님 제가 11조뿐만 아니라 10의 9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또 기도를 한참 하다 보니까 한 번도 집중적으로 기도를 별로 안 했어요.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한참 기도하다 보니까 아니 내가 언제 성경을 읽었던가. 그래서 살려만 주시면 제가 열심히 성경을 읽겠습니다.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는데 요한복음 21장에서 눈이 옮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말씀이 귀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이 21장 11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 찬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물고기가 엄청 컸던 모양이야.
그 물고기가 몇 마리? 그때 하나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번뜩이는 영감을 줬습니다. 역시 하나님, 제가 모나미 153 볼펜을 만들겠습니다. 이 펜이 전 세계 모든 사람 손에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50억 자루가 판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서 20년이 지났을 때 50억 자루를 파는 거예요. 이 모나미 153 볼펜이 특징이 있어요. 첫째로 예쁘지가 않아요. 두 번째 투박해요. 세 번째 지극히 평범하고, 네 번째 너무 단순하고, 다섯 번째 볼품이 없고, 여섯 번째 그냥 막대기요. 이게 몇 자루가 팔렸다고요? 50억 자루. 우리 교회는 볼펜을 사면 이것밖에 안 사요. 왜? 이 송상석 회장의 기도를 기억하라고. 사실은 좋은 볼펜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가운데가 날씬하고 색깔이 이쁘게 돼 있어요. 이 중간 매듭을 철로, 이쁜 철로 만들어놨어요. 스테인레스. 완전 검정색에다가 우아래 가운데 회색을 넣어가지고 날씬하게 만들어놨어요. 볼펜 좋은 게 많아요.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줘서 그런지 전국 1등이 오늘도 모나미, 작년에도 모나미 153. 근데 저는 무엇을 믿는가? 송삼석 회장이 위기의 순간 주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 죽음을 뚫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50억짜리를 팔아 주셨다. 기도하고 만들면 부활의 주님이 역사하신다. 본인은 그렇게 믿습니다. 아마 송삼석 회장도 그렇게 믿었을 줄로 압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음을 뚫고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오늘도 설령 내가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찬을 차려주십니다. 와서 조마를 먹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주님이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아십니까? 과거의 실패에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라. 왜냐하면 내가 죽음을 뚫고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 아니냐. 두 번째, 부활의 능력을 덧입어라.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 기대하시며 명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모두를, 경기 남부 지역의 백성들을 대한민국 최고의 성찬, 성찬의 찬양의 잔치에 여러분 모두를 한 영혼 영혼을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기대하셔요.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라. 부활의 능력을 덧입으라. 부활의 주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라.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주께서 우리를 성찬의 잔치로 초대할 때 주님의 기대가 충족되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위대한 삶 살기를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